어디 가세요, 효정씨?
네?
어디 가세요, 효정씨?
오타루요. 머리 따았어요. 추워요.
아, 삿포로 와서 처음으로 춥다고 느끼고 있어.
응. 짝짝이.
터치 못해서 제 거 한 장 줬어요.
없어.
머리카락 상당히 간지러운데? 아, 골라먹어야지. 지금의 알감자. 정여자. 어, 흰머리 두 가닥이 돼가지고 너무 킹받다. 그래가지고 뽑을 수 있어.
잘하지.
잘하지. 아니, 뽑기 킹받게 가르마 딱 타면 이 중간에
어. 음.
좀 짧아서 나 뽑을 수 있다.
어?
짧아서.
음. 어, 더러워. 이거 알아? 보석함, 보석함 오르골 진짜 좋아했단 말이야, 애기 때.
진짜란가?
근데 그 오르골 이거 함 때문에 보석을 많이 넣지 못하는 게 진짜 싫었어.
맞지, 맞지.
<laughs>
진짜 좋다.
어, 예쁘다. 롯데월드 같다. <laughs>
와, 진짜 한번 틀어줬으면 좋겠다.
예쁘다.
아, 엄청 큰 오르골 한 번씩 틀어주는 그거 있다던데, 거기.
그니까. 진짜?
응. 이
귀여워. 아, 귀엽다. 약국 아니야?
맞네.
<laughs> 약국. 눈이 와서 바닥이 미끄러워서 위험해서 뭐, 뭐.
죽을 것 같아요.
<laughs> 미끄러워서 사진을 못 찍겠어. 잘 먹겠습니다.
나 근데 나는 먹으면 입이 타 들어갈 자신 있어.
뜨끈뜨끈뜨끈뜨끈.
왜 일본까지 와서 잘하고 있죠?
어, 이거 해지 어떻게 해? 할 수 있을 것 같아. 뭐예요?
감자 사라다.
아? 감자. 안 먹을 수가 없지. 짠! 고생했어요.
진짜 크림이다, 크림.
와, 아사히보다 더 맛있어.
그치?
진짜 부드러워. 배고팠나 봐.
배고팠죠?
음, 몰라. 응. 약간 기가 빨려서 아무거나 입에 넣고 싶은 느낌?
음, 우리 진짜 쇼핑 체질 아닌가 봐.
진짜 아니야. 음. 먹어봐. <laughs> 안 보여. <laughs> 소리도 안 나? <laughs> 먹어봐. 응? <laughs> 가오동밖에 생각 안 나.
아, 측두엽이야, 오케이. 꼭 찍어줘.
담배. 짠.
어, 얼굴 <laughs> 빵빵해.
귀엽네. 귀엽네요.
이렇게 잘랐으면 좋겠다.
커팅식.
<laughs> 양, 양악.
음.
음, 아, 어, 뭐, 뭐,
왜 셀프로 하냐고. <laughs>
때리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어, 전에, 아, 나는 아닌데, 소정이
제가 뭐요?
야키토리 집에 갔는데 중국인 오해받았어요.
맞아요. 머플러 주워줬는데 셀세라 하고 내가 뭐 시켜서 <laughs> 이러니까 지들도 웃었어요.
셰셰라 했대요. 아,
<laughs> 약간 하하하대 이러면서 하하하래 이러면서 약간 웃었어.
아,
그래서 중국, 중국인 오해받은 썰. <laughs> 음, 그분들이랑 한 십 분 넘게 옆에 있었는데
그니까. 근데 우리 말투가 서, 한국말 안 갔나 봐. 요.
약간 사투리 섞인 억양이라서 그렇게 느낄지도.
그니까.
플래시 터뜨리지 마.
껐어, 껐어, 껐어. 놀래라.
아니, 터뜨리면 더 부끄럽단 말이야. You know?
아니, 아니, 내가, 아니, 꺼놨는데, 순간 확 까먹어가지고. 피자같이 생겼다.
응.
교자 데스.
음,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어, ごちそうさまでした。
ごちそうさまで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
さようなら。
はい。Good luck.
はい。楽しかったです。
Oh, see you again.
はい。ありがとうです。
어, 어,
はい。ごちそうさまでした。
아, 동체도 덮어. 맞대, 맞대.
근데 가길 잘했다.
응,
진짜 재밌었어. 멱살 와. 아. 늦는 것보단 나으니까.
저런 차도 타기 전에 눈 닦느라.
음.
아까보다 눈이 더 많이 오는 것 같아.
<laughs>
우리 또 오늘 寿司食べた？
얼레벌레 또 집에 가게 됐네요.
우린 맨날 얼레벌레지 뭐.
음. <laughs> 맞지. <laughs> 아, 아, 갑니다. 가요. 안녕. 여기 어디지? 치토세. 아, 다음번엔 큰 캐리어를 <laughs> 들고 갈까요?